Yeah, the Dow theory is a trend following method, and since we are in a Bitcoin YouTube channel, it also serves to time Bitcoin. So,
시장을 읽는 가장 오래된 매매 기법 중 하나, 바로 다우 이론을 활용해 비트코인을 분석하는 전문가가 있습니다. 마뉴엘 블레이. 기관에서도 기술적 분석의 양대 산맥이라 불리는 다우 이론을 현 시점 가장 깊이 있게 다루는 대가 중의 대가입니다. 그렇다면 기관 분석가 중에서도 중장기 기술 분석의 권위자로 불리는 그는 지금의 비트코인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마누엘 블레이가 저술한 다우 이론 관점의 비트코인 분석 요약본 전자책을 받아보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첫 번째 댓글에 설명에 따라 신청해 주시면 모두 제공해 드립니다.
Because they did not take action back in April, and they did not get bullish back in April when the capitulation occurred uh, on April seventh, April eighth.
mm-hmm.
And now they missed out. They missed out on this rally.
블레이는 시장에서 중요한 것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매수 매도 신호가 아니라 정확한 타이밍을 포착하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지난 사월 초 다우 이론 분석을 통해 주식시장과 비트코인 모두에서 투매 신호, 즉 과매도가 나타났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구간은 공포가 극대화되며 시장이 바닥을 다지는 시점이었고 곧 강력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실제로 블레이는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직접 자금을 투입하여 행동했고 뉴스 보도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매수하지 못했고 시장이 이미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뒤에야 지금이라도 혹시 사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보내온다 합니다. 그는 이런 상황을 뒤늦은 군중심리라고 부르며 오히려 이것은 단기 조정이 임박했다는 신호라고 지적했습니다. 정확하죠? 블레이가 설명하는 다우 이론의 핵심 원칙은 바로 confirmation, 확인입니다. 확인이란 하나의 지수가 추세 신호를 보일 때 다른 지수 역시 이를 함께 뒷받침해야 한다는 원칙이죠. 주가 분석을 예를 들면 다우 지수가 새로운 고점을 기록했는데 나스닥 지수가 이를 따라가지 못한다면 그 상승 신호는 불완전하다고 판단합니다. 즉, 경제 전반이 고르게 움직여야 진짜 추세라는 뜻이죠. 이 원리를 비트코인 시장에도 그대로 적용합니다. 블레이는 비트코인을 분석할 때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반드시 함께 확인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돌파에 성공하더라도 이더리움이 동반 확인을 해주지 못한다면 그 신호는 거짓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다우 이론 관점에서 현재 비트코인 가격을 어떻게 분석할까요?
So we're both long-term bullish. I think some people truly misunderstand us. When we say a pullback, a correction, we mean we mean a temporary re- retracement, not a crash to go to go below the lows of April, because I'm just expecting a pullback correction before before we go higher again in the next several months.
블레인은 단기적으로 과열된 시장은 반드시 조정을 맞이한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투자자 심리가 탐욕 단계에 도달하면 단기 눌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기 현상이며 장기 강세 흐름은 여전히 확고하다고 강조합니다. 다우 이론의 파동 개념을 적용하면 이는 상승 추세 속에서 나타나는 단기 눌림목에 해당합니다. 즉 육 개월, 일 년 이상의 시간 프레임에서 비트코인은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며 지금의 단기 조정은 오히려 건강한 흐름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다우 이론을 기반으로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아낼까요? 블레인은 다우 이론의 장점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다른 기법들이 과거 데이터의 틀에 맞출 때 다우 이론은 미래 상황을 맞춘다. 왜냐하면 다우 이론은 시장의 실질적 전환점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이 가격이 충분한 전환점이라는 것을 장기간 데이터로 검증하고 또 이것이 두 자산에서 동시에 확인될 때만 신호를 인정합니다. 덕분에 거짓 신호를 걸러내고 추세의 진짜 변화를 포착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그것을 지표로 만들어 가격의 실질 전환이 모두 포착된 경우 이렇듯 delay 없이 신호를 발생시키는 구조입니다. 이 다우 지표는 trading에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지표 사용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첫 번째 댓글 참조하여 신청하시면 제공해드립니다.
Great correla- correlation between global liquidity M two and the price level of Bitcoin, but there is a lag. So when liquidity peaks, then Bitcoin still goes up for a while and then starts to go down. And the same happens when Bitcoin bottoms and maybe liquidity has been going up for several weeks. But right now, we, I think it's, uh, one of the last slides we will see later. Liquidity should be by mid-April, so it means now, tailwind to Bitcoin.
블레인은 글로벌 엠투 유동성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에 주목합니다. 유동성이 증가할 때 비트코인은 일정한 시차를 두고 상승했고 반대로 유동성이 줄어들면 비트코인 가격에 조정이 왔습니다. 그는 최근 글로벌 유동성이 다시 확장 국면에 들어섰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곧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전망이죠. 장기적인 상승을 확신하는 핵심 근거입니다. 다우 이론 관점에서의 비트코인 분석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